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나라 지금 현재 보면 물가는 자꾸만 올라가고 경제는 엉망인 시점에서 국가 정책은 계속 흔들리고 있죠.
안녕하십니까? 네,
책임져야 할 여당은 야당에 협조를 하지 않아서 정책이 흔들린다는 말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가 발생하면은 해결을 하라고 우리는 대표를 뽑는 거고 대통령을 또 국회의원을 뽑는 것입니다.
네,
그러기에 경제가 엉망이면은 결과적으로 국민의 배고픔으로 나타나죠.
예,
권력을 잡는다는 것, 잡는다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게 아니고 일단은 경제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죠?
네,
우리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그 사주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 국을 한번 올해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제 보면은 경금일주에 밑에가 전부 다 뭐예요?
네,
신자진.
수,
예, 신자진의 이제 수국이 됐죠.
예,
특히나 이제 갑진년 같은 경우는 또 진이 와가지고 어떻게 돼요? 전부 다 신자진으로 다 물로 바뀌어 버렸다고. 그죠?
예,
자, 경금 입장에서 수는 뭐예요?
상식입니다.
예, 상식이죠. 상식은 뭐다?
네,
관을 어떻게?
강하게 합니다.
상하게 한다. 자, 관이라는 자체는 대통령에서 관은 자기의 어떤 직업도 되고 또 직급도 되고 또 어떻게 보면 법도 해당이 되고, 그죠?
예,
또 나아가서는 국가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자체가 지금 보면은 갑진이라는 자체가 이제 와가지고 갑경충을 때려요. 그죠?
네.
이 갑목은 누구예요?
갑목은 부인입니다.
재가 되니까, 그죠?
예,
돈, 여자, 음식.
여자, 음식,
예. 거기에 따라 여자로 인한, 그러니까 부인으로 인한 어떤 명예손상이 나타나 버린다고.
예,
갑진이 뭐를 갖고 왔어요? 진을 갖고 왔다 하지만 이 신자진하고 합의되니까 상식이 돼버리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부인이 뭐다? 법을 어긴다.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게끔 만든다라고 이제 얘기를 지난번에도 했죠.
네, 예,
절대적으로 이제 우리가 수라는 자체는 차갑다 해가지고 뭐가 와줘야 돼요? 절대적인 화가 와줘야 돼. 그죠?
서로 와야 됩니다.
화라는 자체가 여기에서 뭐예요? 미토, 시의 미토가 5라든가 안 그러면 4라든가 이렇게 와야 이제 절대적으로 화가 되는데, 물론 마침 이제 56 대운에서 갑오라는 자체가 왔다 하지만 이 자체가 좌우충 좌우충으로 하니까 상당히 어떤 화의 어떤 적용이 하락하는 어떤 부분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경제가 이제 경제를 살리는 게 우리의 어떤 대통령의 입장이지만 경제가 자꾸 죽어가는 어떤 부분이죠.
네.
그러면 결과적인 어떤 혜택은 누가 본다? 국민이 보는 거예요.
네.
국민들이 이제 배고픔을 가져야 된다. 여러 가지로 문제점이 많고, 또 어떤 우리가 그 채상병 저기 그것도 이제 해결을 하면 좋은데 전부 다 어떤 지금 법적인 문제를 야기를 시키고 자꾸 만드는 어떤 부분이 되니까 참 힘들다. 특히나 이제 내년 이제 을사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을사. 이 을사 같으면은 을이 또 뭐예요? 여 옆에 시의 경자라는 자체가 을경합으로 돼버리니까 결과적으로 재라는 자체가 뭐예요? 돈이라는 자체가 뺏겨버리는 현상이 나타나니까 별로 좋지 못하죠.
예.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이제 경제가 어떻게 된다?
어렵다.
예, 무너진다. 이렇게 보는 거고, 실질적으로 올해 계절로 보면은 지금 이제 진월이 지나고 난 뒤에 사가 오면은 그런 현상이 더 일어나는 거고, 그죠?
예.
특히나 이제 지금은 지금 2월달 묘월인가요?
네. 예. 지금 6월입니다.
묘월에서 이제 묘도 별로 좋지는 못하지만 결과적으로 진 때도 보면은 상식이 이제 해당이 되니까 여러 가지 엉망으로 간다.
예. 예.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누구의 책임보다는 뭐예요? 국민들이 책임을 져야 될 입장도 있고, 또한 국민이 해결해 나가야 돼요.
네.
결과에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거는 뭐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의식주 때문에 살아가잖아요. 그죠?
예.
옷은 누가 만드는 거예요? 노동자가.
자, 이 음식은, 식량은 농부가 해요. 그죠?
농부가, 예.
주택은 여기도 근로자가 되죠.
네.
이 사람들이 움직이면 해서 이제 향상이 된다 이렇게 보는데, 결과적으로 누가 이 나라를 이끌고 나갔냐 하면은 대통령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누가? 국민이 헤쳐나가야 돼요.
국민들이,
그러니까 하여튼 누구를 믿지 말고 우리가 이제 어려울 때는 뭐예요? 국민 자체가 허리띠를 쪼람해야 되는 입장이 돼야 한다 하는 걸 암시해 주는 거예요.
네.
그죠? 자, 하여튼 뭔가 소비를 줄이고 여러 가지로 이제 생활 대책에 써야 된다 하는 거를 이제 이 사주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암시할 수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뭐 질문 같은 거 없습니까?
선생님, 그럼 언제쯤 되면 국운이 좀 좋아질까요?
국운이 좋아지려면은 이게 이제 우리나라 자체가 인목이기 때문에 이는 뭐예요? 목생화를 해야 되니까 무조건 화가 와줘야 돼요.
예.
목생화를 할 수 있는 어떤 뭐가, 글자가 뭐가 돼요? 이 인에서 이제 인오술이라는 그 자체를 갖고 있어야 돼요.
모수,
이거 외에는 답이 어떻게 해요?
예,
없다. 그죠? 예.
없습니다. 음,
예. 그렇게 알고, 저기 열심히 한번 잘 공부도 하고 또 뭐에 경제에 대한 어떤 부분을 잘 이렇게 합리적으로 잘 헤쳐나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